안녕하십니까. 세계 노인신문사 KMBTV 취재본부에서 오늘은 충청남도 공주시 신풍면에 감자를 캐고 난 이후에 콩을 심었는데 5일 만에, 일조량이 좋아서 5일 만에 콩이 났다고 해서 제가 취재를 왔습니다. 보시지만은 콩입니다. 쭉, 예, 쭉 앞으로 쭉 해서 한 1000평 정도가 됩니다. 보니까 1000평 정도. 이렇게 해서 다 취재도 하고 또 풀도 매고 풀도 뽑고 매고 그래서 4시에 출발했는데 지금 다 이렇게 많이 맸습니다. 장마 온다 그래 갖고 장마 오면은 풀 작업하기 어렵습니다. 풀은 빠른 속도로 자라기 때문에 이 콩이 어느 정도 자랐을 거면 콩이 풀을 이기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른 아침에 이렇게 그림자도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 붉은색을 띠는 것은 비둘기 짐승들 캐먹지 못하게 이렇게 약을 묻혀서 요새는 이렇게 합니다. 농사 짓고 취재도 하면서 봄에 감자 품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기업에서는 두백이라는 감자를 선호하고 일반인들은 수미라는 감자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감자 캐고 캐자마자 이렇게 그래서 이모작을 합니다. 이모작. 저는 이걸 또 지금 풀 작업 어느 정도 해놓고 한국 노인사랑 운동본부 무료급식소 급식소에 또 봉사를 하러 갈 지금 시간 타임입니다. 이 풀이 콩하고 이렇게 잘 자랍니다. 이렇게 해서 요 뿌리, 이런 뿌리에 콩이 기생을 하면서 자라는 콩이 더 잘 자랍니다. 그 이유는 버팀목이, 이 뿌리 버팀목인지 아니면 거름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어서 자랍니다. 보세요. 이 풀 옆에 콩이 더 다른 것보다 더 이렇게 더 큽니다. 그 원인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쁘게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 감자를 캐고 난 후에 장마 온다기에 제초 작업, 또 풀 작업을 하는 모습을 취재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더 좋은 주제를 갖고 취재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KMBTV 세계 노인신문사 취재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